어린이날을 맞아 성남시청 광장이 대형 놀이터로 변신했습니다. 온종일 공연과 쇼가 펼쳐지고 아이들이 참여할 수 있는 재미있는 체험 행사가 열려 가족 단위 방문객들이 즐겁게 참여했습니다. 광장을 가득 메우는 신나는 음악소리, 알록달록 아이들을 위한 놀이기구, 길게 늘어선 다양한 체험 부스들. 성남시는 5월 5일 어린이날 당일 시청 광장을 놀이터로 개방해 네가 있어 참 좋아를 주제로 다양한 체험 행사를 열었습니다. 무대에선 댄스, 버블쇼 등 축하 공연이 온종일 열려 축제 분위기를 연출했고 광장에는 건강한 아이, 꿈꾸는 아이, 소중한 아이, 당당한 아이 등 구역별로 먹고 놀고 즐길 수 있는 부스가 차려졌습니다. 이날 2만여 명의 시민이 몰린 가운데 아이들은 자전거 동력 발전 체험, 드론 체험, VR 체험 등에 흥미를 가지고 참여했고 에어바운스 등에서 신나게 뛰놀며 하루를 즐겼습니다. 한편 이날 하루 율동공원과 중부초, 단대초 등 곳곳에서도 어린이를 위한 행사가 다양하게 열려 성남시 전체가 어린이 축제장으로 변신했습니다.